오늘 추석 연휴 오 일째를 맞이했습니다. 이제 여섯 시도 저물어 가고, 어, 좀 출출하기도 해서, 어, 냉장고에 있던, 아, 피자를 일단 냉파를 하고 있습니다. 피자를 냉파를 하고 있고요. 또 백스비어에서 먹태가 있었는데, 어, 먹태를 이렇게 소스를 만들어서 먹고 있습니다. 이 고추가 청양고추인데, 저희 학생이 이거 제공해준 고추입니다. 엄청 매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맥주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어, 기린 맥주입니다. 가장 드라이한 맥주로서 제일 제가 좋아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추석 연휴 오 일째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heers! Here's your business, your English. 자, 청양고추. 여기에 자그마치 그 비타민 C, 비타민 C가 귤의 삼십 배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소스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먹태가 또 이 단백질이 팔십 퍼센트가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음.